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려야 되겠습니다. 제가 신풍제약 어, 영상 초반에 어, 마이크 녹음 소리가, 예, 그러니까 음성이 지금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 부분이 좀 잘못돼서 제가 중간에 어, 그냥 이 전에 녹음한 것을 다시 이렇게, 예, 붙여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어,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제 영상에서 주가는 이러해서 올라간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댓글은 절대, 예, 남기지 마십시오. 예, 그런 거는 절대 저는 어, 좀 받아들이지 못하니까요. 어, 올라간다 내려간다 다른 데에서 얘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만, 네, 이것 때문에 올라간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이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네, 여기까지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요. 자, 이거 녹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수급에 대한 부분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 쪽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외인, 예, 이게 수급이 조금 이렇게 주춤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이런 모습에 대한 부분, 어, 한번 확인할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러니까 뭐 이거는 주가의 상승 하락에 대한 부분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수급에 대한 모습은 분명히 한번 보여줄 때가 왔다. 위치상, 그리고 올라가지 않고 횡보인데 왜 이런 수급이 나올까? 올라간다라고 해서 그게 아니에요. 제가 이 수급에 대해서는 분명히 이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또 추가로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일단 그런, 어, 들어오기 전, 그 들어오기 전까지는, 예, 뭐 더 들어와서 어떤 모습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 이 모습이 나오는 것은 저는 정상이다. 네, 아주 정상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개인의 수량, 그러니까 매도 물량에 있어서도, 예, 줄어드는 모습, 이 모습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정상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지금 기관에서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왔는데, 우리가, 어, 좋아할 만한 기관, 나는 얘네 매수, 그러니까 얘네 기관 쪽에서 매수하는 게 좋더라 하는 그게 바로 투신하고 연기금이에요. 이거는 좋다. 그러니까 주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가의 방향성은 아무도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 얘기한다는 자체가 상당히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상승 하락 그런 부분이 아니고 수급에 대해서 연기금이 들어오면 좋더라. 어, 나는 뭐 투신이 들어오면 좋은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한 뜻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연기금과 투신, 많은 물량은 아니에요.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일단 들어왔다. 예, 이러한 정도는 확인을 하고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수급에 대한 부분 이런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시간에 영 점 삼오 퍼센트 거래량도 뭐 그냥 예, 그렇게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 뭐 따로 뭐 말씀드릴 내용이 없습니다. 이 정도 어, 모습은 그냥 예, 평범하게 나오는 예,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어제는 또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시간 외에 반대로 올리죠. 그러니까 이게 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확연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을 겁니다. 뭐 미증시가 좋다든지 뭐 다른 뭐 어떤 내용이 있어서 시간에 밀렸지만 시간에 밀린다고 해서 갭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갭상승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런 말씀을 제가 예, 드렸습니다. 혹시 신풍제약이 아니면 예, 다른 종목일 수 있지만 예, 제가 그 말씀 분명히 드린 예, 기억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뭐 수급과 뭐 이런 모습은 그렇다. 그럼 주, 지금의 주가의 모습을 어떻게 봐야 되겠느냐. 자, 이후에는요, 지금 최근에 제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이게 지지 라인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설명드렸을 때가 어디죠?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올라갈 때 올라갈 때마다 어디? 저항과 그 저항 돌파, 돌파하면 어디? 안착, 안착이 되면 지지, 지지가 라인 깨지면 저항. 기본적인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거 최고점의 저항이에요. 지금 이 자리를 제가 이렇게 색칠해 놓으니까 여기가 밀리면 안 좋다. 이게 아닙니다. 이거 당연히 밀릴 수도 있는 겁니다. 제일 높은 자리에 현재. 이 라인은 충분히 깨지고도 남죠. 그러니까 이게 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큰 그림으로 뭐 몇십만 원 이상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깨지면 안 좋다. 그것도 아니에요. 몇십만 원 보시는 분들도 이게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가고 하는 거예요. 주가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밀린다, 뭐 깨진다, 이 부분에 있어서 상승 못한다, 뭐 하락만 한다, 이 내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구간 구간마다 우리가 확인을 해야 돼요. 어디서 어디까지 바로 간다? 말이 안 됩니다. 상승한다? 말이 안 돼요. 그리고 하락한다? 말도 안 됩니다. 방향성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제가 라인대를 이렇게 설정하면 자, 물론 이거를 지저분하지 않고 깨끗하게 여긴만, 여긴만, 여긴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주가라는 게 지금 보시다시피 한 번에 이렇게 뭐 몇 프로 뛰어갖고 올리고 그게 아니라 구간 구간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을 확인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자, 어제에서도 말씀을 드린 내용이 자, 여기 지금 이 자리를 지지를 잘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여기에 이제 봐야 된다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봐야 될 자가 이제 여기인데 아직 여기 내려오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이제 다만 상승을 했어요. 갭상승에 추가 상승을 했다는 거죠. 했는데 자, 지금 오일선에 대한 부분을 저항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오일선도 충분히 뚫고 그 다음에 시가도 오일선을 뚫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단 강한 모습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일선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이 라인대를 설정한 것은 이 앞전에 대한 부분 때문에 설정을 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요, 더 정확한 게 뭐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아니에요. 지금 보면 이때는 여기에 대한 부분, 그쵸? 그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에요. 근데 지금 오늘 모습을 보면 이 자리가 정확하게 저항이 생기는 부분이다. 어, 제가 이런 모습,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이렇다? 예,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모든 영상을 보시면 분석이 똑같고, 그 다음에 패턴과 캔들 분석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난 차트를 가지고서 읽어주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러한 모습 때문에 이렇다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확실하기 때문에 어떻게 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음, 신뢰를 해주시면 받아들이시는 분만 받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여기에 대한 부분이 확실하게 캔들이라든지 모든 걸 봤을 때 저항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이냐? 저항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돌파가 나와야지만 상승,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거기에 대한 상승에 대한 부분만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밀리지 말아야 할 자리, 이 라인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라인에 있어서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뭐냐, 이 꼬리예요. 그러니까 이 꼬리부터 해서 이 라인 때 이 빠지는 이 과정, 만약에 빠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이 꼬리, 자, 이제 체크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꼬리. 네, 이 꼬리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잘 확인하셔야 돼요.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 저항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보여줬어요. 그렇게 확인이 됐지만 지지되는 라인대도 있다는 얘기죠. 이 어제 저 양봉 캔들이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바뀌었다라는 게 어, 단순히 음봉과 양봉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 빠지는 이 과정에서 이 라인대, 자, 이 캔들의 이 라인대는 밀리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많이 밀렸다라고 하면 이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봐도 상관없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게 없었어요. 만약에 이게 없다 하더라도 이게 중요한 건 알고 있다. 근데 확인을 시켜준 거예요, 오늘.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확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항과 지지는 확실하게 오늘 단기전, 그러니까 크게 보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자리에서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다. 그럼 빠지는 거 원하시죠? 나는 삼십만 원 갈 걸 기다리고 있다. 그럼 올라가는 거 기다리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상승을 기다리는 분이 있고 하락에 대한 기다리시는 분이 다 계시겠지만 일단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확실하게 지지와 저항에 대한 단기적인 부분이에요. 장기에 있어서는 이 단기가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매매할 때 단, 중, 뭐 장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흐름도 바로 장으로 가나요? 절대 못 가죠. 점상 열 번이 나온다 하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단기적인, 중기적인 절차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지금 이 자리에 대한 부분 벗어나는, 일로 벗어나던 일로 벗어나던 어느 정도 벗어난 다음에 그때 다시 한번 확인해도 늦지 않다. 지금은 아주 그냥 정상적이다. 지금 오히려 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 장기적인 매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 모습 갖고서는 예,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말이 안 돼요. 앞뒤가 안 맞아요. 차트 분석하는 거에 있어서 단기적인 분석 부정적인데 실제로 내 계좌에서 장기 분석, 어, 장기로 투자하신다는 분들이 예, 요거 이걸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걸 빠졌다라고 해서 장기 매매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그 장기 투자하시는데 요거 빠졌다고 예, 걱정하시면 말이 됩니까? 장기 투자는요, 마이너스 오십, 칠십 퍼센트는 기본이에요. 그렇게 빠진다 하더라도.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제약주에 있어서 뭐 장기 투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어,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렸던 게 뭐 상승에 대한 부분, 대부분 상승을 말씀을 하시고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이 안에서 너무 오랫동안 어, 흐름이 지체되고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빨리 빠졌다 올라가든지 바로 올라가든지 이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반드시 대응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뭐 완전히 믿진 않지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이 기술적인 부분을 통해서 대응은 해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